후회했죠. 그 2주차 그때까지만 해도 거울이 보기 싫었고, 아, 코가 진짜 너무 이상한 거예요. 아니, 눈은 붓기가 있는 게 보이고 막 그러는데 코는 멍 같은 것도 없고 그러니까 이게 맞나 싶었는데.
안녕하세요, 박가영입니다. 오늘은 수술한 지 8일차 되는 날이고 어제 부목을 뗐습니다. 코는 이렇고요. 아직 붓기가 덜 빠져가지고 정면에서 보면 여기가 너무 빵빵해 보이고 눈도 아직 멍도 안 없어지고 그래가지고 밖에를 나갈 때 항상 모자를 쓰고 나가야 되는 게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부목을 떼가지고 보기는 좀 편하고 세수를 할 수 있어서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 붓기가 좀 빠지면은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은 조금 그렇네요.
안녕하세요, 가영입니다. 오늘은 수술한 지 한 달 일주일 지난 상태고요. 어디 아픈 데는 지금 하나도 없고 붓기는 아마 다 빠진 것 같은데 옆에는 진짜 완전 마음에 드는데 앞에서 봤을 때는 점점 마음에 들어가는 중인 것 같아요. 여기 붓기가 좀 덜 빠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 한 일주일 차까지는 진짜 얼굴이 보기 싫었었는데 일주일 지나고 나니까 그래도 볼만은 하더라고요. 그리고 한 3주 지났을 때는 이제 오, 좀 괜찮다 싶었고 지금은 화장하면은 진짜 너무 마음에 들고 뽀샵을 안 해도 돼요. 그게 너무 가장 큰 장점 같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현대미학 성형외과에서 눈하고 코 수술한 지 3개월 차 된 박가영이라고 합니다.
수술 종목 어떻게 되는지 설명 한 번만 해주세요.
눈은 자연유착으로 진행했고 코끝은 자가연골, 콧대는 실리콘을 넣었습니다.
수술 계기는 어떤 거였는지.
수술하게 된 계기는 코가 뭔가 좀 낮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매부리가 진짜 미세하게 살짝 있어가지고 그 점을 보완하고 싶어서 수술을 하기로 결심을 했고, 눈은 제가 쌍꺼풀이 있기는 했었는데 이거랑 비슷하기는 했었는데 뭔가 정갈하게 딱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코끝 처진 게 조금 아쉬웠다 했었거든요. 지금 어떤가요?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요. 사진 찍을 때 뭔가 성형해서 그런지 이렇게 살짝 하게 되고, 그리고 보정을 안 하게 되는 게 제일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옆으로 해서. 음, 음, 음.
사진 찍을 때 제가 항상 코는 보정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거 안 해도 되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럼 눈은 개선된 것 같아요?
눈은 막 주변 사람들이 다 눈이 전보다 좀 더 확 트여졌다? 또렷해진 것 같다고 해서 만족합니다.
그러면 수술하고 나서 좀 불편했던 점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었을까요?
네. 일단 수술하고 나서 당일날 자는 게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냥 잠을 못 잤습니다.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첫째 날인데 잘 때 조금 자다가 코로 숨을 못 쉬니까 입이 너무 말라가지고 계속 물 먹고 물을 계속 먹다 보니까 또 화장실도 들락날락하고 한 30분인가 1시간에 한 번씩 계속 그랬던 것 같아요. 그게 제일 불편했고, 근데 이거 빼고 나서부터는 막 그렇게 크게 불편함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뭐 마음에 안 들었던 점은 없었어요?
그래도
후회했죠. 그 2주차 그때까지만 해도 거울이 보기 싫었고, 아, 코가 진짜 너무 이상한 거예요. 아니, 눈은 붓기가 있는 게 보이고 막 그러는데 코는 멍 같은 것도 없고 그러니까 이게 맞나 싶었는데 3주차 때부터는 이제 좀 멍 같은 것도 다 빠지고 그때 이후부터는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주변 사람들 반응은 어떤지.
아, 제가 진짜 한 거 아무한테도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아니, 친구들이 계속 보자고 해서 한 2주 차에 만났었는데, 아, 그때는 다 알아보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친한 친구들한테는 말했고 덜 친한 친구들한테는 아예 말 안 했는데 이제 학교 가니까 막 예뻐졌대요. 뭔가 달라졌대요. 근데 이제 뭐가 달라졌는지는 모르길래 딱히 말 안 했어요. 했다는 말을 안 했고 그냥 살 좀 빠졌다, 안 빠졌는데 그냥 그렇게.
수술하고 나서 하고 싶은 일이 있었단 말이죠.
학교 모델, 홍보 모델 하고 싶고, 그리고 유튜브도 너무 하고 싶은데 계속 미뤄왔었거든요.
음, 네.
홍보대사랑 학교 방송국 아나운서 하나밖에 못하거든요.
음,
방송국 아나운서 지원해서 붙었어요.
음.
유튜브는 아직 할 용기가 안 나서 막막해서 시작도 안 했어요.
수술을 추천하시는 편이신지.
아, 지금 수술을 망설이는 분들이 굉장히 많겠지만 이제 한 달만 참으면은 망설였던 고민들이나 이런 거는 아예 생각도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술하고 싶다면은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럼 이상 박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